대한민국의 강대한 미래를 향한 끝없는 자주국방을 위하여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국공군 KF21 전투기의 연속적인 초음속 비행과 관련하여 막대한 관심을 가지게 된또 하나의 선진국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반중국의 최전선, 오세아니아에 숨겨진 강국, 오스트레일리아라고 불리는 호주인데요. 현재 호주군의 부총리 겸 국방장관인 리처드 말스는 태평양 지역을 위협하는 중국 공군의 전투기 J-25에 확실히 대항하기 위하여 호주 공군이 사용할 차세대 전투기가 기존 예상보다 최소 200대 이상 훨씬 더 많이 필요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구체적인 발표 내용으론 호주 공군이 사용 중인 구형 혼액 기체를 대체할 총 200여 대의 최신형 전투기가 호주 공군에게 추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며 4.5세대급 KF-21 전투기 블록원 수준의 지상 공격과 공중 공격이 가능한 다목적 전투기의 필요성을 처음으로 언급했습니다. 이것은 즉슨 한국산 KF21 전투기가 호주 리처드 말스 국방장관이 말한 최신형 전투기 구매 사항에 모든 요구 조건에 충족하며 호주 공군의 최신형 전투기 수주 경쟁에서 한국산 전투기가 매우 유력한 무기로 등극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호주 공군이 갑작스럽게 공군력을 증강시키는 이유는 역시 태평양 영공에서 벌어진 중국 공군의 횡포 때문이었습니다. 끝없는 영토야욕을 가진 중국 정부의 시진핑은 호주를 향해 대놓고 군사력을 키워 위협적인 행태를 보이고 있는 실정이고 태평양 근처에 배치된 전투기의 물량 역시 호주 공군에 비해 중국 공군의 수량이 많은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 중국 해군이 호주의 영해까지 무단 침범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면서 영미권 국가들 중 캐나다는 물론이거니와 호주의 전투기 도입 사업이 급물살을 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호주공군은 기존에 보유한 구형 혼액기체를 제외하고 새로운 차세대 전투기를 간절히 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리처드 말스 국방장관이 말한 최신형 전투기의 요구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전투기가 지구상에 딱 하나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KF-21 보람의 전투기인데요. 이에 대해 영미권 무기 해외 수출 분석기관 틸그룹은 KF-21 전투기가 전력화되는 시기인 2026년 이후 25년간 전 세계의 전투기 수요는 무려 3천여 대가 넘는다는 뜻밖의 발표문을 공개했습니다. 호주 공군참모총장은 호주 최대 일간지와의 인터뷰를 통해 차세대 전투기 도입 사업에 들여오는 전투기는 구형 호넷 전투기 대비 떨어지는 성능과 신뢰성을 따라잡을 수 있어야 한다며 아무리 호주에서 만든 무기라도 적의 위협에 대항하지 못하는 무기는 가치가 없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발언으로 인해 한국 공군이 개발 중인 KF-21 보라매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게 되었는데요. 또한 한국의 군사 무기 전문가들도 KF-21 전투기가 틈새 시장에서 400대에서 500대가량 해외 수출이 가능한 잠재력이 있다고 예측했으며 대한민국은 이미 T-50 고등 훈련기와 FA-50 공격기 등 국제 군용기 시장에 진입한 지 불과 10년 만에 7개국에 국산 군용기 200여 대 이상을 판매하는 놀라운 실적을 기록하여 신뢰성도 입증받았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호주 정부는 중국 공군에 대항하기 위해 한국산 KF-21 전투기 개발 과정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정부와 국영 언론 역시 호주군이 도입한다는. 한국산 KF21 전투기에 대해 경계 상황을 내렸습니다. 현재 KF21 전투기에 8호기와 9호기가 동시에 최종 조립 단계에 들어갔으며 KF21 전투기의 연속적인 시제기 출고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시점에서 중국의 언론들이 호주가 한국산 KF21 전투기를 도입할 가능성을 제기하자 중국 정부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호주가 KF-21을 도입한다는 중국 언론의 보도가 등장한 계기는 호주 공군 참모총장의 방안이 있은 직후부터였습니다. 당사국 내에서는 방안 결과가 일체 비밀에 붙여지면서 이런 궁금증은 더욱 증폭됐는데요. 특이한 것은 그 어디에도 KF-21에 관련해 양국 간론의 내용은 철저히 비밀리에 붙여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뜬금없이 중국 매체들이 앞다퉈서. 호주가 KF21을 도입할 가능성에 대해 보도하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국 측에서도 한국산 무기인 K9 자주포에 이어서 KF21 전투기까지 중국에 대응하는 호주군 관할 태평양 지역에 배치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인데요. 이에 질세라 호주의 언론 매체들 역시 현실적으로 호주가 믿고 선택할 선택지는 한국의 KF21밖에 없다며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호주의 각종 매체의 반응을 전하며 좀더 구체적인 내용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호주의 주적인 중국은 지난 수십 년 동안 그들의 뇌리에서 잊지 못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한국으로 인해 탄생한 공안증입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은 중국의 방산시장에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는 실정인데요. 호주군이 중국의 접경 지역에 배치한 K9 자주포 이후 한국산무기라는 새로운 공안증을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호주국방부는 중국을 견제할 차세대 무기체계에서 한국산 무기를 1순위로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또 여기 흥미로운 사실이 있는데요. 이런 내용들을 중국 매체들이 대서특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중국 매체의 보도 내용을 인용하면 한국은 호주와 K9 자주포의 성공에 힘입어 대한민국 방산업체들의 약진을 예상하고 있다며 따라서 호주 정부와 군의 요구에 모두 부응하면서 성능과 가격까지 만족시켜 줄수 있는 국가가 중국이 인정하기는 어렵지만 대한민국 뿐이며 그동안 우여곡절 끝에 자초 위기로 내몰린 호주 전투기 도입 사업도 대안이 없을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산 램제트 엔진이 등장하기 전까진 미국산 엔진 등을 장착하는 관계로 로키드마틴의 F-35 전투기에 맞서 어느 범위까지 수출의 제약을 받게 될지 아직은 섣불리 판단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호주는 파이브 아이즈 겸 미국산 최신 무기들까지 이미 운용하고 있으며 미국의 동맹국인 영미권 상호 보호조약까지 가입하고 있죠. 이것은 즉슨 대한민국이 호주에 KF-20을 수출하는 것에 미국 정부가 반대할 적합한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태까지 중국 매체들이 분석한 가능성들이 아주 터무니없어 보이지는 않는다는 점에서 KF21의 향후 행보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KF21은 우리 한국이 처음 만든 전투기이지만 이미 해외 외신들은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투기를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욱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게 현실이군요. KF21 한국형 전투기 개발은 기체 조립 수준을 뛰어넘어 항전 장비 등 핵심 부품을 국내에서 생산해 소프트웨어 시스템까지 독자적인 기술로 통합했다는 점에서 대한민국 항공기술이 상상 이상으로 발전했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보여줍니다. 전 세계적으로 항공산업은 진입장벽이 매우 높은 산업이며 그 중에서도 전투기 분야는 항공산업에서도 가장 어려운 기술에 속합니다. KF21 전투기처럼 잠재적인 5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추구하는 기체 개발은 오직 항공만이 가능한 것이군요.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의 향후 귀추가 주목됩니다. 영상의 정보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알림설정 다음에 또 만나요.